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일일 말씀 묵상의 본문은 로마서 오 장 팔 절 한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아멘. 바울은 비슷한 표현들을 나열합니다. 그 비슷한 표현 속에서 우리가 받은 것이 또 얼마나 큰가를 확인시켜 줍니다. 무엇이냐, 육 절에 아직 연약하였을 때에, 팔 절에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고 십 절에 원수 되었을 때에, 이렇게 같은 표현을 조금씩 다르게 반복해서 표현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우리가 아무런 자격도 없다. 어떤 조건도 갖추지 못했다. 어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거나 하나님께서 나를 의롭다고 칭의하실 아무런 이유가 없다. 이렇게 말을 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연약하고 죄인이었고 우리가 행한 것이 없어 원수되었을 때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어주십니다. 그 죄의 삯인 사망을 예수님께서 대신 당해주십니다. 갚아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살려주십니다. 예수님의 이 의로운 순종의 행위를 우리에게 전가시킵니다. 남 탓한다 라고 하지 않습니까? 우리의 잘못을 다른 사람에게 전가시켜서 책임을 넘겨주는데 예수님은 예수님의 의를 우리에게 넘겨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순종한 것처럼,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의로운 것처럼 됐습니다. 깨끗해졌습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핵심입니다. 아무런 자격 조건도 없는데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죽어주셨다. 그 죽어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증명하셨다. 어제 말씀대로라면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 마음에 어떻게 해요? 쏟아부어 주시는 거다라고 이렇게 설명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도 이 이야기를 한번 생각해 보며, 그렇지, 나만 해도 다른 사람에게 그런 자격이 있냐, 그런 조건을 갖췄느냐, 이런 것을 따지는데 하나님은 나에게 그걸 따지지 않고 아무 조건도 없이 사랑해 주시니 얼마나 귀한가. 나를 의롭다고 여겨주시고 칭해 주시고 선언 선포하시더니 나를 구원하시니 얼마나 귀한가.
이 사랑을 오늘도 한번 묵상해 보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하고 기뻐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세상의 그 어떤 것도 우리의 감사, 우리의 기쁨을 빼앗지 못하도록 하나님 앞에서 힘껏 감사하십시오. 그 감사가 우리의 삶을 더욱 능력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연약했을 때, 죄인이었을 때에, 하나님과 원수였을 때에 하나님께서 여전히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며 사랑하셔서 예수님 대신 죽게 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우리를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구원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하옵나이다. 자격도 없습니다. 조건도 못 갖췄습니다. 그런 우리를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사랑을 우리가 헤아려 보며 오늘도 힘을 내볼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때문에 견디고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랑을 빼앗기거나 그 감사와 기쁨을 빼앗기지 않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로 인하여 홀로 찬양받으시고 영광받아 주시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여전히 전쟁터와 같은 삶이지만 우리가 믿음으로, 특별히 구원에 관한 확신으로 담대히 살아가시면서 승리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화이팅!